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
뭐?
회 비빔국수 주문하셨고요.
우와!
회 물국수 주문하셨습니다.
<gasps> 우와, 진짜 대박!
와, 진심.
육수고요.
<gasps> 우와!
오,
그 다음에
우와!
장난 아닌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사장님 이거?
이제 이거는 이제 요거를 여기다가 넣고 나는
여기다 붓고 요건 그냥 이렇게 비비면 되고.
<gasps>
뭘 더 좋아하세요, 누나?
전 비빔 먹겠습니다.
비빔? 알았어, 알았어. 한번 부어볼까요, 한번? 저부터?
얼른.
오. 야,
어우! 우리 한번 비벼볼 거예요, 이제.
어떻게 이거?
일단 여기에 구성품이 오이 올라갔고 김치, 그리고 요게 다진
파, 고추와 마늘. 그렇죠, 고추와 마늘.
고추와 마늘이랑 이렇게 날치알 넣어주셨고, 그리고 양파, 그리고 양념장.
양파.
양념장이
제일 중요한 회인데, 와, 이게
회도. <gasps> 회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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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회 봐봐 이거.
회. 근데 거의 지금 오.
와,
<gasps>
이건 뭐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는 이 조합인데?
빨리 비비자, 빨리 비비자.
잠깐만.
이 비빔과 회국수 요거의 차이는 양념이냐 물회국수 소스냐 요거의 좀 차이인가요?
맛에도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소스가 다른 거죠?
예, 소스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들어가 있는 건 똑같은 거죠? 회랑.
네, 내용물은 비슷하게 들어갔습니다.
비슷하게?
야.
행복한 회국수. 저도 먹어볼까요?
아우, 씨.
먹어도 되죠?
네.
<laughs>
아이씨.
아, 오해 마세요. 이거 뜨거운 거 아니에요? <gasps> 오, 맛있겠다. 이 오이랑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와, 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
이야, 이거 진짜. 이 비빔국수.
말도 안 된다, 말도.
회가 너무 좋다.
아, 이 회가 장난 아닌 것 같아, 진짜.
회 장난 아니다. 이야, 그 양념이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지?
또 이거 시크릿 레시피인가?
비빔 양념.
아, 진짜?
이게 진짜로 이 회의 맛이, 나 이거 엄청 먹고 싶다.
너, 오, 조심하세요, 조심. 또 이러면 또 남의 거 뺏어 먹고 싶다. 괜히 남의 거 먹고 싶다. 먹어봐야지. 물회국수는 어떤 느낌인지.
어때요?
아, 진짜 시원하다.
와, 근데 이 국물이 뭐지?
좋다.
제가 원래 비빔물 많이 좋아하거든요.
얘기하지 말았어.
냉면 이런 거 잘 못 먹어요. 장유유서니까 좀 양보해 드렸는데,
왜요, 오빠? 오빠가 골라라 했잖아요.
와, 난 비빔이의 맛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냥 계속 이거 먹을 것 같아.
바꿔 먹을까?
아, 기다려봐.
<laughs>
아, 이 집 쌌다 내가 진짜. 잘 안 바꾸는데. 아,
비빔 좋아하신다면서요.
깜짝 놀랄 거야.
진짜? 아까 한 입 먹었는데, 근데 내가 아까 왜 먹어보라고 하는 거냐면 느낌이 달라.
느낌이.
입 안에 들어갔을 때 그 양념이 그냥 달라.
그니까 소스가 좀 다르다고 아까 하셨으니까 드셔보시죠 한번 먼저.
다시 물회를 한번 먹어볼게.
어우.
아, 먹어봐요. 진짜.
<laughs> 얘는 맛있겠는데? <laughs> 또 볼 뻔했어.
또 호해? 여러분, 저희가 먹는 오늘 음식은 뜨거운 음식 아니에요?
<laughs> 아, 미쳤네. <laughs> 근데 더위를 잘 타는데 이거 먹으니까 더운 줄 모르겠어. 정말 시원해.
와, 한 입 가득. <gasps> 그냥 완전 다르지?
약간 기름, 약간 이게 무슨 기름이에요? 참기름 뭐 그런 향이 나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랬어요?
그 소스에 아까 그 양념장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참기름이 들어가서 좀 고소한 맛을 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소한 게 딱 올라오네 이게 먼저.
그리고 저한테는 좀 이제 매운 게 올라오네요. 좀 매콤한 게.
아, 이거
맛있다. <laughs> 어땠어요 오늘?
와, 장난 아니네요.
이게 물회국수?
물회국수, 물에 비빔회국수.
이게 비빔회국수. 와,
처음에 이거 먹었는데 제가 아까 말했지만 더위가 진짜 많이 타는데 이거 뭐 여름에 그냥 더위 싹
그냥 땀이 바로 그냥 날라가?
딱 바로 바로 식어요. 이 내려오다가 그냥 식어 이렇게 올라 이렇게 바로 가는 그런 느낌.
<laughs> <laughs> 더위야 물러가라.
예, 진짜
더위야 물러가라. 약간 그런 음식.
정말 장난 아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다.
근데 물회국수 진짜 시원하고 얘는 또 뭐라 해야 돼?
입맛까지 뭔가 좀 돋궈주는?
얘는 진짜 그 양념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입에서
맴돌아 계속.
그러니까 땀 대신 침 고이는 느낌? <laughs> 땀은 날라가고 이게 시원해가지고 막 땀은 날라가고 침은 나오고.
침이 막
이게 원래 그거 알아요?
넘쳐나는 거 아니야?
그거 알아요? 제가 어디 땀구멍 이렇게 막으면은 다른 땀구멍에서 나오는 약간 그런 원리처럼 막 너무 시원해가지고 막 땀 날라갔는데 막 침은 나오고 그 정도 막.
예, 막 여기 막으면 발에서 나고 막 <laughs> 침이 나와 막.
또 너무 맛있어서 침 나오고 막.
이거는 후회 절대 안 하신다.
여름에는 이건 그냥 별미다.
네.
이거는 고민 없이 시켜야 되는.
더우신 분들 바로 드시면 돼요.
약간 아 오늘 진짜 왜 이렇게 덥냐.
네.
아, 물회국수 먹자. 약간 이런 느낌.
바로 핸드폰 꺼내서 바로 시키시면 됩니다.
그냥 아 오늘 왜 이렇게 덥냐. 아, 물회국수, 야 물회국수 시켜.
정말로 후회 안 합니다. 바로 4개 바로 시키시면 돼요.
약간 이런 느낌.
2명이니까.
더위야 물러가라.
너무 맛있어요. 바로.